안녕하세요. 힐링일기입니다. 오늘 아주 특별한 산야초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산야초는 야생에서 멸종된 것으로 알려졌었죠. 저와 함께 탐구해볼 산야초 층층갈고리 둥글레입니다. 야생에서 사라진 줄 알았던 층층갈고리 둥글레가 산자락에 꽃을 피워 장관을 연출하고 있네요. 햇볕이 잘 드는 풀밭에 자라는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키는 1m 정도로 줄기에 털이 있고 세로로 줄이 져 있습니다. 잎은 줄기 밑부분에서 어긋나기로 나며 윗부분에서 4장 내지 6장씩 돌려나기를 한답니다. 이 끝이 갈고리 모양입니다. 꽃은 5, 6월 흰색으로 피며 4개 내지 5개의 꽃대가 이 겨드랑이에서 나오며 1개의 꽃대 끝에 2개 내지 3개의 송이가 종 모양으로 달립니다. 땅속 줄기는 고구마처럼 굵습니다. 이 끝이 갈고리같이 생긴 데서 층층갈고리라는 이름이 붙여졌답니다. 원황정, 갈고리 층층둥글레, 낚시둥글레, 죽대둥글레라고도 합니다. 허준이 지은 동의보감 맨 처음에 이 층층갈고리 둥글레 황정을 제일 첫 번째로 기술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층층갈고리 둥글레 효능을 중요하게 생각하여 첫 장에 기록하였을 것입니다. 동의보감에는 황정을 상약 중의 상약으로 칭찬을 아끼지 않고 있으며 특히 정력증진과 기력보강에 좋은 약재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본초강목의 황정을 꾸준히 복용하면 오장이 편해지고 천수를 누릴 수 있으며 지치지 않는 체력을 유지한다고 했습니다. 또한 노쇠를 방지한답니다. 또 비위 기능의 허약, 당뇨병, 폐결핵, 고혈압, 구갈, 신체 허약 등에도 좋은 약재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층층갈고리 둥글레를 황정이라 하는데 신선들이 식사 대용으로 먹었다 하여 선인반, 여인들을 아름답게 만든다 하여 여위, 열매가 구슬 모양을 하고 있어 옥죽, 흉년의 구황식물로 널리 이용되어 왔기 때문에 구궁초라고도 부릅니다.
둥글레는 맛이 달고 성질은 찬 편으로 심장과 폐를 튼튼하게 하며 몸의 진액을 생기게 하여 갈증을 멎게 합니다. 또한 호흡기인 기관지, 폐에 인후가 건조하여 생기는 마른 기침, 가슴이 답답하고 갈증이 나는 증상, 몸이 허약하거나 질병을 앓고 난 후 체력을 보강할 때 쓰입니다. 둥글레 뿌리 줄기를 말려 볶아 차로 마시면 신진대사 촉진과 면역력 증진에 효과가 있으며 혈압과 혈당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둥글레는 비타민 성분과 베타카로틴 성분은 항산화 작용을 하여 세포를 보호하고 항염, 항암 작용 등 각종 질병을 예방합니다. 옥죽이라 칭하는 둥글레를 층층 갈고리 둥글레인 황정과 혼동하는 경향이 있으나 황정은 층층 갈고리 둥글레인 진황정의 뿌리줄기로 소화기능을 담당하는 중추의 기운을 돕고 원기를 북돋아주고 근육과 뼈를 튼튼하게 하며 허약한 원기를 돕는 반면에 둥글레 옥죽은 몸의 원기를 보호하고 폐를 보호하는 효능으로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민간에서는 두 약재를 섞어서 사용했습니다. 식용 약용 사용법으로는 말린 뿌리 10 내지 15g을 물 700ml에 넣어 끓입니다. 물이 끓으면 불을 약하게 물이 절반 갈 때까지 끓여 하루 2회 나누어 복용하십시오. 증기에 쪄서 말릴 때는 말리기를 9번 반복하여 구중구포하여 씁니다. 둥글레 잎은 볶음, 찌개, 튀김으로 요리해 먹으며 뿌리는 장아찌, 튀김, 조림, 볶음으로도 그리고 차로 이용해 먹습니다. 술에 담가 먹기도 하는데 100년 이상 된 술은 황정주라 하여 이 술을 먹으면 신선이 되어 올라간답니다. 귀한 산야초 층층 갈고리 둥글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